2016.
까까라네.
아빠 이 정도면 된 것 같지 않아?
아빠 다 됐어.
뭐가? 우리는 가끔 늘 이래 합니다.
밀양이다. 야야, 이 밀양이야.
전에 그 행사 때.
그거는 제가 안 차나.
이거 나무는 조직이 작아가지고.
우리 좀 치우다 끌려고 했는데 그때 너무 생각.
근데 끌고 올까?
아, 됐다.
이거는 뭐 볼 필요도 없다. 바람에 불깨네. 누가 폰을 꺼라. 폰을 꺼라. 밥 먹을 때 누가 폰 하는데? 너.
솔직히 말해, 나 팔 안 다쳐.
오, 줄게, 줄게, 줄게.
어?
손 줄게, 손 줄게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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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이고야.
아니.
아이고,
누가 밥 없노?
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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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성준아. 성준아.
저 요만큼만 물어.
아, 갑니다.
자, 김치. 김치, 김치, 김치.
나 김치 먹을 거야.
오케이. 고기, 고기. 고기, 고기. 자, 목살 나옵니다.
나 그만 그만 닦지 그만.
이거 뭡니까? 아, 이 미니 하루대인데. 색인가 봐요. 예, 색입니다.
아, 예쁘다, 야.
가방도 있었네.
참 예쁘네.
2016.
까까라네.
깔깔해 진짜.
아, 예쁘다.
오.
밤도 꾸물 수 있나?
닭꼬치. 불놀이, 불놀이.
고구마도
고매부터 시작해서 뭐, 못 굽는 거는
떡도 구워도 되나?
떡이고 뭐 다 되지. 요, 왜 떡 굽는데.
그래서 미니
이게 어디서 남깁니까?
장작.
이 캠핑
아, 저기 저는 미니가.
동호회 때 한참 활동할 때 그때
너무 세초고로 만들어놨네.
받은 게 싶은데.
아, 귀엽다. 오늘 책이네.
첫 개시하네.
캠핑.
캠핑 피플이라고 했다.
아,
캠사에서 2016년도에 이걸 공고했던 제품입니다. 그때 없어서 못 팔았는데
지금 다시 당근마켓으로.
당근마켓에서는 그 뭐 보관하는 게
당근마켓으로. 새 거를 당근에 맬 순 없고 한번 쓰고 내야 되나?
맞네요, 이거.
이야, 예쁘다.
그건 여기.
그 여기 십자로 저 꽂고.
여기.
그거는 여기
큰거 작은 거 같은데 그건 더 크네.
작다.
그 제바지.
근데 그걸 왜 들고 왔어?
어?
언제 쓴다고?
내 이거 태워하고 오면 여기 하려고 내가 차에 실려 있었는데.
우리가 제일 처음 본 거는 컴퓨터 본체만 했다, 이거 자기야, 그자? 그건 참, 똑똑 자동으로 똑똑 들어가대, 안으로.
아, 예. 아, 이건 골 때리기 장작입니다. 멍 때리기.
이거 뭐 어디 쓰는데?
요 찍
아이고.
섹시다, 섹시다. 참 섹시다.
아이고, 귀엽다.
장면 너무 귀엽다.
어. 저렇게 자른다고 욕받다, 야.
16년도 뭐 4년 전에 이걸 다 그거 했는데 이제 첫 개시를 합니다.
무엇이 그리 바빠서 이거 개시할 그게 없던가?
이게 아, 이 밤 되면 여기가 벌게 해가지고 순려가지고 작은 건 나무 이거 봐라.
이 이름이 뭔데?
미니 하루 때.
하루도.
미니 하루대가 아니지. 미니 하목난로지.
장작 감옥날로. 어휴.
아이고 벌써 뜨겁다 야.
아, 뭐, 그 불이 들어가 있다 그래.
요 위에 여기서 이제 라면도 끓이고 뭐 다 요리 다 해. 그래. 바로 이쪽에서는 이제 떡도 굽고 뭐 하는 데고.
그 들어보가 뭐 되겠어요?
저 이제 뭐 깔아야지. 한번 하고 나면 막 이거 파이다. 울글뿌그다 색깔 바뀌거든.
그래.
그래. 맞다, 그자?
이게 밤에 보면 벌게 해가지고 캠핑 피플이 불이 들어온다니까 이렇게. 제발.
저건 안에는 안 못하겠다, 그자?
응?
텐트 안에서는 안 되겠네. 연통 없으면.
이런 거보다 낫겠지.
근데 이 얼음 진짜 많다.
이런 거는 그만 홀라당 다 녹아면 못 그래.
안에서는 할 수 없겠는데.
이제 물보가 끄고 다시 복싱 할까?
이미 베렸다.
별이 난 거. 아,
뜻이네.
순간적으로 이렇게 시커매지 붙다, 자기.
뜻인데 맹열이 발생되고 있는데 굴뚝에.
물로 끓여야 되는 거야, 이거?
물을 끓일까?
그럼 물 끓여야지.
커피 마시자, 그러면.
커피가 없는데.
안 들고 왔나?
커피 볶아야 되는데. 이거 볶으면 되겠네.
그게
<laughs>
에이구, 진짜 커피 뜨겁다고, 뜨겁다고.
운다 왜? 뜨겁다 왜?
조심해야겠네. 누나가?
뭐가. 조심해라. 뜨겁다.
그렇게 뜨겁진 않네. 한 입만 살짝 먹어.
야,
손대 봐봐. 안 뜨거워 별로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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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어때, 어때?
어때?
나 이거 한번 손대 봐봐.
아셨죠?
이거 또.
그래 영혼 없는 멘트는 안 돼.
아, 영화.
그런 건 옳지 않아. 리액션이 부족하잖아.
오, 잘하네.
야, 내가 영아 이거 보여줄까?
토마토 어떠냐? 이게 설국열차 아니야?
만들어가지고 쓰는 그런 세상이 온 거야.
3초 동안. 됐어.
생기거든. 근데 알고 봤더니 그게 아니라.
이제 불이 또 안 나노.
아빠,
너네 고구마 먹을래?
네.
나 고구마 안 먹을래.
네. 어? 아무기가?
어.
한번 보자. 초민이 한목 날래에서 이건 고면 보자.
우와.
나 먹을까?
어우.
와.
아, 와, 맛있겠다.
자.
근데 안 먹을래.
안 먹나 했잖아.
딱.
정지하고 주라. 야, 블루레이 오라니까 뭐 형아 이제 나왔는데.
우와.
와. 자.
먹겠습니다.
잠깐, 잠깐, 잠깐.
와우.
손에 이거 감아라. 밑에. 손에 묻는다. 야, 이거 승아 이거 까주라. 와, 잘 익었다.
아, 저녁은 라면이야?
고구마?
저녁은 군고구마지.
군고구마.
앉아. 그 잠바 입고 와. 우린
들어갈래.
알까리 고라니까 그냥.
동현이 문어였나?
태우야. 이제 여기 가족 다 모였다.
그냥 가위 있으면 다.
한 사람이
맞네. 저기 가위가 있다.
뭐 하고 있는 중입니까 지금?
라면을 그리고 있습니다.
딱 펴야 된다.
그게 안 된다.
야식입니까? 손을 넣어 딱 펴더라.
저녁. 저녁.
정식, 정식이라고 해야 돼.
아니 손을 그렇지.
그렇지.
저식, 저녁 야식.
저식, 저식. 저녁.
지금 몇 시지?
저녁 지금 7시 정도?
아, 여덟.
벌써?
8시.
여기 돌.
됩니까?
뭐야, 이거 옛날 사진이네.
그러면 종이컵을 세팅하세요.
그거는
아따, 였다, 였다.
망했다. <laughs> 잘못 깨더라. 어떻게 돼? 계란 뭐 이딴 식으로 깨지냐?
왜, 뭐 했는데?
네, 그냥 이렇게 풀어.
야, 계란 껍데기 들어갔다.
뭐 했는데?
어?
어떤 사람이 뭐 목구멍 술렁 넘어가겠지.
에이, 일단, 일단, 아!
내한테.
됐다, 너무 안 넣어도 된다.
그 다시 떡볶이 해달라 소리 하지 않아.
그 정도만 하면 될까, 이거?
그 정도 사야
이것만 다 넣을게요. 야, 그거 넣을 필요 없어.
그래, 태호야, 그거만 넣어라.
이거만.
뭐야 이거? 내가 먹을 거야. 장난 아니야. 나 계란 안 먹어.
아빠 이 정도면 된 거 같지 않아?
아빠 다 됐어.
계란 이거 팔았는데 너무 늦게 썰었다. 파가 하나도 안 나왔어. 이렇게 해야.
이걸로 국물 어떻게 부어?
잘 퍼세요.
아니 이게.
커진다고 옷을 자리 앉으라니까.
내가 안 믿는 거야.
자자자, 비비큐 들고 여기 앉아서 라면 대기하세요, 여러분들.
아니, 각자 나눠주면 되지.
이거 플라스틱이어서 어.
추운데 여기 앞에서 먹으라고?
내가?
먹다가 푹 하고 떨어뜨릴 수도 있고 동이 같은 애들 뜨겁다고 확 집어 던질 수도 있고.
그런 애들은 그걸 안 먹으면 되지.
집어 던져서 형아 몸에 확 뜨겁지.
아니 뜨겁나 이렇게
지금 국물 안.
자, 동인아.
라면 사냐고 저녁 더 물어.
완숙이.
라면 맛있네. 잘 끓였네. 성한 태우 잘 먹을게요.
삶아졌는데?
나 컵라면 끓일 자신 있는데 봉지라면.
사장님 더 줄까?
어, 봉지라면 아직 끓이지 마.
네, 계란 주세요.
맛있게 잘 끓였다잉.
진짜 맛있게 잘 끓였다.
너무 퍼졌는데?
어쩔 수가 없다.
좀 퍼졌지만 괜찮아.
9개 많이 끓이면 돼.
원래 엄마가 끓여도
진짜 추워.
아빠 나도 계란 줘.
단체로 끓이면 원래 이런 맛밖에 안 난다.
그럴 때 딱 끓이면.
오뎅 오뎅.
상황이 이제 병원도 다 그런 게 이제 환자 수용이 문제지.
그래, 이제 의료진들이 난리 나는 게. 그런데 별로 나는 <laughs> 김대중은 없는데.
엄마도 후원 한번 해봐.
이건 무슨 커피콩입니까?
이건 콜롬비아 커피입니다.
엄마는 후원할 안 할래? 아, 후원 안
콜롬비아 커피는 맛이 어떻습니까?
콜롬비아는 좀 생두 자체가 좀 다른 콩에 비해서 굵고 크고, 예, 남이 커피 향이 좀, 예, 부드러우면서도 조금, 예, 적당히 볶으면 콜롬비아 커피 맛이 납니다.
일양 5명 창호는.
창호는 안 왔어.
이거 그냥 집어 넣어.
아, 막 안에 시그릇만 생기더노.
와, 이제 까매졌다.
콩이 익고 있습니다. 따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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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닥.
그거만 걸린 거야.
다행이네.
그럼 음악 정도 들어갔거든 가는. 가 들어가고 나머지는 다 지금 재검했는데 다.
잘 볶겠습니까?
숯불이 조금 약해서 그렇게 고르게 볶인 건 아닌 것 같은데 뭐 맛있게는 볶인 것 같습니다.
기름이 반지름하네요.
예, 숯불에 하면 원래 좀 이게 오래 시간이 좀 걸리고 해도 커피가 갖고 있는 그 본연의 안에 기름 지방 성분이 밖으로 나옵니다. 제가 듣기로는 이게 제대로 볶이 있다고 그 커피 선생님한테 듣기는 들었는데 저는 항상 그냥 이래 숯불에 볶아 먹습니다.
내한테 전화 이렇게 와가 있는 거야. 먹으면 안 돼요?
빨리 식혀야 됩니까?
네, 급냉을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.
뜨거워? 그거 다 이거 119 온다 이거.
그래 내가 이러는 거야. 그래, 거기 이제 그래도 엄마들이 이제 누군지 이제 밝혀내려고 <laughs> 나보고. 내가 가만 생각해도 50대니까 밑에 집인가?
자,
이래서 내가
이씨.
이렇게 다 알아놨어. 다.
어, 타겠다. 으이씨, 타겠다.
이씨, 눈물 난다.
아이야. 나오나? 우리가 토마토하고. 귤도 내놓고.
이거 씻은 거니?
네, 다 씻고 왔어요.
얘들아, 빵 먹으러 나온나 이제? 그 노래 계속 나와요?
누나.
한 분만 기다려주래.
누구 샀냐?
이씨, 물이.
하나.
커피가 뭡니까?
모닝.
이거 에티오피아 어젯밤에 볶은 참수세 볶은 맛이 좋을랑가 모르겠네.
맛있다고? 중국 색깔 그냥.
대신 아니다.
응. 그거 진짜 딱 두 숟갈 먹고.
먹는 거 좋아하는데.
그런 거 왜 이제 나와?
이게 안 돼. 갑자기 친구가 뭐.
커피 어서 좋네.
나보다 점수 높으면 아니야.
정말 좋네, 커피.
이렇게.
나도 요리 먹는 게 낫다 이거.
아, 토마토는 산다.
토마토 얼었다. 얼어갖고 칼이 슥슥슥슥 이리 들더라.
뭐가?
선영이하고 준이 중에 요구르트는 과연 누가 먹을 것인가? 산이도 올려.
아, 그럼 내가 먹을 것 같은데. 별로 안 나와.
1인 1개야. 규칙을 어기지 마라.
아, 우리 누나 vs 성준이 형아. 과연 누가 일찍 일어날 것인가? 오빠는
잠돌이 잠수이네.
근데 하나까지 아 이거 하나 누가 제일 빨리 일어나야 되는데 둘 중에 한 명이.
아,
누나 결국에 누나
선영이가 일어나 버렸군요.
근데 요구르트
안 먹을래.
얘랑 이 분위기 있잖아.
나 아무것도 안 먹을래 하고 무슨 선포라노.
나
저거 좀 줘봐.
그럼 내가 그러면 성준이 형아 먹어야 되네.
특별히 준비했어. 자가 뼈만을 좋아하는 너가 아빠를 위해 가운데만 모아줬어. <laughs> 고등어 머리만 주는 것과 같은 거지. 아빠는 이거 좋아하잖아. <laughs> 아빠를 위해.
셀프예요.
원래 속 주려고 했어. 셀프.
가 그냥. 태우 가. 따라가. 막 가 그냥.
양표 장어 없나?
저기 출발.
일부러 안 하네.
원래. 빨리 출발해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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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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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.
아니면 좀 낮출까? 키 되나 안 되나?
출발, 출발, 출발.
산이 갔다. 산이.
가라, 사이 따라와라. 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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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
속도 내려면 검지 땡기면 된다.
이 너무 높아.
네?
너무 높아.
선생님 좀잘 가네.
예.
모자 둘인데?
그래도 쪼여가가. <laughs> 이야, 성아이 봐라. 빨리 가라, 따라라. 성아이를 뒤쫓아라. 힘들면 엉덩이 들고 올라가.
잠깐만 안 꼈다, 야.
아이, 저리 또 가라. 왼쪽으로 가야지.
아니야! 이리 이리 이리. 밀양이다. 야, 여기 밀양이야. 아까 창녕이었는데 여기 밀양이다.
밀양 초동입니다.
아까 창녕군 일곡면이었는데. 상훈아, 오른쪽으로.
들고 뛰노. 아, 할아버지처럼 껑충 그냥 뛰어가노. <laughs> 아, 강선 잘 달리고 있습니다.
돼지 내려온다. 돼지 내려온다.
다 돌아왔습니다.
119죠? 여기 정신없는 사람 한 명 있는데요. 밥 안 먹고 먹고 남았어요.
누구나 못
119죠? 정세가 심각해요.
밥을 안 먹어요.
가끔 이래 합니까?
우리는 가끔 하고 늘 이래 합니다.
타고 나면 어떻습니까?
<laughs> 하고 나면 뭐 시원하니 좋지. 순환도 잘 되는 거고.
와, 무슨 게임 메뚜기 다 달라드는 것처럼 다 사라져 버렸는데.
써.
내가 패드를 눌러놨는데.
시원합니다.
맞아.
동현아, 너 이거 싫어한다 하지 않았냐?
국물 좀 줄까?
야, 밑에 봐봐.
아니, 가자. 아우, 시원하다.
겁나게 많았지.
이건 뭡니까?
이거는 이제 오리고기 묵고 볶음밥입니다.
눈과 손의 협응이 중요합니다.
오, 오, 너무 맛있다. 오, 오.
아주머니 김 없지?
아, 김은 김은 없는데.
아, 저기 날라.
요새는 이래 많이 나갑니다. 하트로 만들어.
<laughs> 하루에 몇 번이 나갑니까?
이게 사실은 이게 처음 나가는 건데. 간다, 됐나?
야, 이거 학폭 총이 되겠는데.
안해.
자, 이제 볶음밥 나옵니다. 빨리 오세요.
선장아 옆으로 잠깐 나가라.
볶음밥 나왔습니다. 빨리 빨리.
아, 이 집은 디저트.
와, 뭐야?
아, 가.
아이고 진짜.
치즈 넣어놨다, 치즈.
밑에
늘어나기다.
진짜야 돼, 동인아. 아니, 아, 태워야지.
아, 안 하나? 뭐 홍일이 없노?
근데 고기가 좀 부실한 것 같아.
몰라. 거기 있네 여기.
새가 갈라라.
낮에는
살이 다 버렸네.
자,
꽃 따라.
아,
밥이 영 인기가 없네.
아니에요, 지금 배우고 있어요. 아무도 사랑은 있어, 동인아. 이거 빠뜨리면 어떡하니?
왜 나 때문이야?
네가 빠뜨렸어.
내가?
어? 내가 니 떨어뜨린 거 봤는데?
아니, 내가 여기.
2박 3일 동안 잘 먹고 잘 쉬고 자전거 타고 쉬었다 갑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 감사드립니다.
하나, 둘, 셋.